안녕하세요, 각골의성훈입니다. 와, 곳곳이 말벌 포획기 곳곳이 이 설탕물이 들어있다 보니까 와, 토종꿀 천국이 돼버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흑말벌이 주로 들어와 있는 자리고, 흑말벌도 굉장히 많고 뭐 토종벌도 장난이 아니에요. 그냥 아주 자유롭게 드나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토종벌이죠. 여기도 흑말벌 위주예요. 전부 다 흑말벌인데 이 흑말벌하고 토종벌하고 완전히 잔치를 벌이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땅바닥에 습기가 녹지 않아, 없어지지 않아 가지고 질퍽질퍽합니다. 그에 비해서 양봉들은, 서양족꿀벌은 아주 좀 상태가 좋아요. 좀 편안하다고 그래야 될까요? 왜냐면 제가 지금 오늘 오전부터 계속 올라와 있는데 말벌이를 채 5마리도 안 잡은 것 같아요. 말벌이 꿀벌을 건드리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야네들 상태도 굉장히 좋고 좀 안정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안정감 있게 좀 들락날락하고 긴장 상태도 아니고 화분도 채취해 오고, 지금 구절초죠? 구절초가 지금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화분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하얀 화분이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서리국화가 피어 있다 보니까 이 서리국화의 화분까지 같이 들어오고 있고, 이 아내들은 이 화분을 모아서 결국 이제 내년 봄에 날이 따뜻해지고 지네들이 산란이 가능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산란을 들어가기 위해서 화분을 저장해 놓는 겁니다. 요놈들은 제가 주워온 토종벌이에요. 토종벌인데 야들도 안정감이 있어요. 요놈들은 제가 사양수를 안에다 퍼넣어 줬기 때문에 아주 안정감 있게 잘 있고, 문제는 와, 이 토종벌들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장수말벌이 잘 들어오는 곳인데 와, 이 몇 마리나 될까요, 이 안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흑말벌 한두 마리하고 장수말벌 한 네다섯 마리 정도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토종벌입니다. 와, 엄청나요.
이게 제 봉장 주위로 어딘가에 토종벌들이 많이 확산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얘네들이 오는 이유는 월동 준비 때문에 그래요. 월동 준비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먹을 게 필요합니다. 이게 늦게 또는 늦게 분봉이 났거나 아니면 도고를 나왔거나 이게 먹을 게 없다 보니까 가까운 데로 이동을 하는 거죠. 지네들이 먹을 게 많은 자리로 가까운 데로 이동을 해서 다시 월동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양의 토종벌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말벌 포획기 설탕물을 전부 다 채우고 있다 보니까 양봉을 건드리지를 않아요. 요놈들은 장수말벌입니다. 거즘 토종벌로 인해서 지금부터 이제 봉장이 초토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사양수는 제가 계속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서양종 꿀벌 때문에 사양수를 열어주는 게 아니라 이 동양종 꿀벌 때문에 이 사양수를 열어주는 거예요. 동양종 꿀벌이 제 봉장을 쑤시고 다니면 서양종 꿀벌들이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아요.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 말벌 포획해서 시간차를 보는 거죠. 시간차도 보고 말벌도 잡고, 그러려고 말벌 포획기 안에 사양수를 지금 계속해서 틀어놓는 거예요. 계속해서 틀어놓는데, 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토종벌 양이 엄청나게 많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 말벌 포획기에 사양수를 딱 끊어버리면 이제 요놈들은 서양종 꿀벌을 괴롭히기 시작을 해요. 자꾸 들어가려고 하고 도둑질을 하려고 하고. 요렇게 해서 올해 동양종 꿀벌이 사양수를 가지고 갈 수 있게끔 해놓으면 내년 봄에 이제 여기 있는 벌통들 조금만 손봐 놓잖아요. 그럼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왜냐면 먹을 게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내년 봄에 분봉 나면 이쪽으로 거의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빈 벌통을 조금 손봐 놓거나 좀 안에 깨끗하게 청소만 해 놓거나 해도 내년 봄벌 때 요놈들은 분봉을 해서 재봉장으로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종벌을 받는 게 가장 쉬워요. 토종벌은 이렇게 사양수만 자기 집이 그래서 시골이라면 설탕물만 꾸준히 공급만 해도 다음에 무조건 들어옵니다. 분봉을.
요런 경우 사각벌통을 해서 위에다가 지금 서양종 꿀벌통 위에다가 사각벌통을 하나씩만 딱딱 갖다 놔도 3단으로 딱 올려놓기만 해도 기가 막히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일석이조죠. 지금은 당장은 내가 사양수를 야네들한테 지금 뺏기는 격이잖아요. 뺏긴다라는 표현이 맞죠. 야네들이 사양수 도둑질하러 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 사양수를 퍼줌으로 인해서 서양종 꿀벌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지네들이 할 일을 쭉 꾸준히 하고 있고, 동양종 꿀벌은 여기서 사양수를 오래 가지고 가서 올해 겨울을 나고 내년 봄에 제 봉장으로 이제 분봉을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설탕값이 좀 많이 손해본다 이런 느낌을 갖지만, 내년 봄에 야네들 들어와서 쉽게 말하면 판매죠. 우리가 벌을 팔듯이 토종벌도 판매를 합니다. 토종벌을 판매를 하면 오히려 설탕값에 몇 배가 나와요. 그러니까 토종벌이 자기 봉장 주변에 많다 이렇게 판단이 되신다면 그냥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냥 시간차를 조금 주세요. 야네들한테 시간차를 안 주면 진짜 설탕이 몇 포가 들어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변에 있는 토종벌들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빨리 빠져나가지 못하게 말벌 포획기를 이용하면 적당한 양의 설탕물을 토종벌한테 공급해주는 그런 격이 되고, 이놈들은 내년 봄벌 때, 왜냐면 여기에다 또 설탕물을 넣어놓을 거거든요. 내년 봄벌 때 말벌을 잡기 위해서, 말벌 여왕을 잡기 위해서 또 설탕물을 내년 봄에 또 넣을 거예요. 그러면 야네들이 그 설탕물을 설탕 냄새를 맡고 단내를 맡고 다시 이 봉장을 왔다 갔다 하다가 자기 집에서 분봉이 났을 때 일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선은 내가 설탕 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해를 본다라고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내 서양종 벌통의 안정성을 가지고 동양종 꿀벌한테 배고픔을 해주고 내년 봄에 분봉을 받고, 분봉을 받아서 그걸 내가 키워도 되고 또 원하는 사람 있으면 판매를 해도 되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손해인 듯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이건 나한테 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